안녕하세요, 묻지마입니다. 아, 이번 영상은 삼성공채 이제 하반기 이제 시작하기 전에 어, 유의사항 같은 거 좀 정리해 드리려고 영상 제작했습니다. 음, 참고, 참고하시면 도움 되실 거예요. 네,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방금 전에 나온 뉴스기도 하고, 일단 계열사들 이렇게 나와 있고 열아홉 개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팔월 이십칠일부터 구월 삼일까지 진행한다는 거, 삼성커리어스 진행한다는 거고요. 음, 지사스 대신에 실기방식 소프트웨어 역량 테스트 치른다. 디자인 직군, 포트폴리오 심사 통해 선발한다. 음, 일단 지금 달력상으로 보면 지금 이십칠일서부터거든요. 이십칠일서부터 지금 삼일까지예요. 지금 시간을, 물리적인 시간을 그러니까 구월 일일까지 끝내겠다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일월까지 끝내겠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합니다. 왜냐면은, 어, 처음 작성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시간이 많이 걸릴 거고, 그리고 기존에 작성하셨던 분들도 충분히 포지션들 각 계열사 비교해 가면서 보시는 걸 권유드릴게요. 음, 우대사항이나 이런 것들 직무 내용 꼼꼼히 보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이제 유의사항 말씀드릴게요. 지금 상반기 때 유독 그런 게 있었는데, 음, 원하는 포지션이 없을 때, 아, 내, 내가 생각했던 포지션이 안 나오면 꼭 이상하게 귀결이 다 삼성전기 쪽으로 <laughs> 참 다들 몰리세요. 어, 일단 뭐 삼성전기가 좋다 나쁘다가 문제가 아니라 가장 호환성이 좋다고 표현해야 될까요? 그래서 왠지 삼성전자 대비해서는 삼성전기가 좀 낫지 않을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경기도 오산입니다. 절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 일단 가장 유사한, 그러니까 내가 뭐 어떤 특정 직무가 내가 A는 잘하고 B는 약간 잘한다. 근데 내가 원하는 기업이다, 원하는 계열사다 했을 경우에는 다른 쪽 A를 선택하는 것도 분명히 대안이 되긴 하겠지만 살짝 걸치는 요것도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기업을 더, 더 선호하신다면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직무로만 보고 봤을 때 귀결이 다 삼성전기더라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취업과외 하시는 분들은 상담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취업과외 아니라 그 영상만 보고 계시는 분이라고 하면 삼성전기는, 어, 정말 추천하지, <laughs> 추천하기 싫은 마지막 대안이다. 이게 맞아요. 제, 제가 생각하는 건 그렇습니다. 어, 삼성전기 된다고 해가지고 경쟁률이 낮아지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거든요. 어, 저는 삼성은 무조건 소신 지원이 맞습니다. 떨어지더라도 내가 정말 잘할 수 있고 내가 하고 싶은 직무를 선택하고, 어, 내가 다니고 싶은 계열사를 선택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합니다. 그리고 요거에 관련돼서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서류 합격을 했는데 지사트에서 떨어졌을 때, 뭐 상반기든 지, 지난 하반기 때 지사트에서 떨어졌을 때 아깝잖아요. 그래서 일단 지금 처음이든 첫 번째든 두 번째든 이런 경우에는 글쎄요, 이것도 좀 확률, 확률 게임이긴 한데 저도 뭐 이, 좀 그러니까 경험이에요. 그게 경험인데 일단 이제 처음 이제 지스타 떨어졌다고 하면 한 번 더 도전하시는 것까지는 오케이인데, 만약에 두 번 했는데 지스타 두 번 떨어졌다라고 하면 좀 다른 계열사 쪽 생각하시는 건 어떨까 생각합니다. 다시 정리요. 처음 떨어졌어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이제 재지원하는 것은 나쁘지 않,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은데, 두 번 떨어졌다 했을 경우에는 다른 계열사 생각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대안으로서요. 뭐 다른 뭐 특정 다른 포지션을 지원하셔도 상관없고요. 근데 이거는 네, 단언컨대 말씀드립니다. 서류 합격하고 지사트 합격을 했는데 면접에서 탈락했을 때 이때는 정말 다른 포지션 지원하셔야 돼요. 전 같은 포지션으로 똑같이 하는 거는 이건 자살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취업과외 통해서 삼성으로 입사하셨던 분들 공통이에요. 어, 어떤 특정 A 포지션에 계속 이제 면접에서 계속 떨어졌을 때, 두 번 이상 떨어졌을 때 저는 그냥 다른 쪽 가장 유사한 B, 뭐 A 다시든 B 같은 포지션으로 한번 진행했을 때 여기서 합격률이 좀 많이 높았거든요. 그래서 이건 경험이에요. 뭐 이건 뭐 통계로 막 내는 게 아니라 그냥 육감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 글쎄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어쨌든 간에 면접 탈락했을 때는 이 포지션은 좀 버리시고 다른 포지션을 진행하시는 거를 권유드릴게요. 그리고 초심자의 행운 잊지 말자. 이게, 이게 삼성 여러 번 지원하신 분들 똑같이 느끼실 거예요. 처음에 지원했을 때 합격을 해가지고 행복회로 돌려가지고 이제 뭐 지사티든 면접에서 떨어져가지고 똑같은 포지션으로 또 지원했는데 그냥 떨어지는 경우, 뭐 중복 지원해서 그렇다, 아니면 자소서 잘못 쓴 거 아니냐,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맨 처음 했을 때 일단은 삼성 그 지사트까지 가는, 지사트 경험까지 하는 경우가 매우 많았어요. 네. 그래서 아, 이렇게 대놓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지금 제가 몇 년 차입니까? <laughs> 지금까지 몇 년 차입니까? 자소서도 계속 해보고 해봤을 때 정말 뜬금없는 분이 합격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취업과외 하시는 분들한테는 무조건 떨어지더라도 삼성은 지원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 은근히 붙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초심자의 행운 잊지 말자. 그리고 가장 많이 물어보는 이제 수강생들이나 이제 다른 분들이 이제 물어보는 게, 아, 어느 포지션을 지원할지 모르겠다. 이 포지션도 괜찮은 것 같고 저 포지션도 괜찮은 것 같다. 이거는요, 딱 정답이 있어요. 삼성은 무조건 소신 지원이에요. 소신 지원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떨어지더라도 정말 내가 원하는 포지션을 지원하시는 게 맞아요. 내가 원하는 계열사로 하는 게 맞아요. 떨어지더라도. 그래서 자소서 잘 써지는 포지션이 본인한테 맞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소서가 처음에 잘 써지는 포지션이 면접 때 가장 잘 말할 수 있는 포지션이에요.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서류에서 떨어질 수 있어요. 서류에서 떨어질 수 있는데 서류를 판별하는 기준은 여러 뭐 스펙적인 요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하지만 만약에 지사트 통과해가지고 면접을 가게 된다고 했을 때 지금 면접 때 잘, 잘 말할 수 있는 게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실제로도 그렇고요. 그래서 일단은 가슴에 손을 얹고 충분히 이십칠 일 수요일 이제 처음 이제 채용 공고 오픈됐을 때 충분히 다 전 계열사를 다 보세요. 전 계열사를 다 보시고 전 직무를 다 보신 다음에 본인한테 엮일 수 있는 것들을 고민해 보시고 그 엮일 수 있는 것들 중에 가장 본인이 아, 나 이거 하고 싶어, 혹은 내가 이거 이 포지션은 내가 자소서 쓸 거리가 많아, 이게 본인이 하셔야 되는 겁니다. 본인이 가장 잘 아세요. 그리고 자소서는 지피티 돌리지 말고 남들이 안 쓰는 걸로 써보자. 이게 지피티를 돌린다 돌리지 않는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보통 보면 이제 사회 이슈 같은 거 적어줄 때 보면 너무 표시가 많이 나요. 이제 저 같은 사람 같은 경우는 삼성이나 자소서들 계속 이제 수강생이나 뭐 다른 쪽에서도 이제 계속 첨삭 요청해달라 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계속 이제 내용을 보다 보면 어, 많이 겹쳐요. 사회 이슈가 너무 겹치거든요. 이제 남들한테 안 하는 이슈를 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게 뭐 채용 등락을 많이 결정한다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어디까지나 순수하게 면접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이 사회 이슈를 할 때 직무적인 성향이 좀 결이 맞아야 돼요. 이 직무 성향 결도 맞으면서 사회 이슈면서 면접에 내가 특화된 어떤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얘기를 잘할 수 있다. 이거라면 더 좋겠죠. 그래서 결론부터 얘기를 하자면 지금 일 번서부터 육 번까지는 정말 중요한 겁니다. 정리하면 삼성전기는 정말 <laughs> 추천하기 싫은 마지막 대 있는, 아니 삼성전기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다른 데 생각하다가 삼성전기 쪽으로 계속 저기 결국에는 일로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발 부탁이니까 삼성전기는 아니고요. 지금 어쨌든 천 대 일이에요. 지금 오십만 명이 지금 취준생이란 말이에요. 최소 오십만 명인데 삼성 자소서 안 쓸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쓴단 말이에요. 어떤 계열사 어떤 직무라도 엄청나게 지금 지원자가 몰릴 거란 말이에요. 삼성전기 본인같이 생각하고서 하시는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지사트 관련돼 가지고 서류 합격에 행복해, 너무 행복해 하지 말자. 초심자도 서류 합격할 수 있다. 그리고 자소서는 잘 써지는 포지션, 면접 때 잘 말할 수 있는 포지션. 이게 가장 핵심이에요. 떨어질 각오로 하셔야 돼요. 떨어질 각오로. 삼성 무조건 붙겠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면 초조합니다. 그래서 삼성 하나만 놓고 하반기를 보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아, 물론 본인 가치관에 의거해서 삼성만 도전하신다고 하는데 뭐 제가 인생을 책임져, 대신 책임져 드릴 수는 없으니까 뭐라고 얘기할 건 아니지만 일단 내가 잘할 수 있는 포지션을 지원하시는 거를 일단은 권장을 드립니다. 최소한 저 수강생 분들께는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자소서 지피티 제발 돌리지 말고, 아, 돌리지 마세요. 네. 그 남들이 안 쓰는 걸 써보자. 남들이 안 쓰는 걸 써보자. 이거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이렇게 그 삼성 채용 관련돼 가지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다 잘 될 겁니다. 좀 하반기가 너무 빠른 이유가 지금 시월 이제 뭐 한 칠 일인가요? 팔 일 정도가 이제 추석 연휴예요. 그래서 이제 아마 지사트가 결과가 이쯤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지사트 이제 서류 검토 결과 나오고 이때 이제 지사트 저기 준비하게끔 하고 이거 끝나고 나서 이제 지사트 하게끔 이렇게 하는 것 같으니까 일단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묻지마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